네, 안녕하세요. 대영초등학교 6학년 여러분. 오늘은 기사문을 완성해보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비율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인지, 그리고 또 어떤 자료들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지 모두 종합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108쪽 먼저 한번 풀어보세요. 108쪽을 다 푼 친구들은 잠시 동영상을 다시 틀어주면 됩니다. 먼저 108쪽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쌤이랑 볼게요. 자, 6학년에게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무엇인지 직접 물었대요. 그래서 200명을 대상으로 좋아하는 운동을 조사했대. 기준량이 몇이 되는 거야? 200이 되는 거죠. 축구는 70명, 배드민턴 50명, 농구는 몇 명인지 몰라. 피구는 30명, 야구는 20명이래요. 자, 배드민턴도 몇 퍼센트인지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네. 그치? 50명이 있으니까. 자, 구하려는 게 뭐예요? 그렇지. 우리는 찢어진 기사 내용이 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기사문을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뭘 알 수가 있을까요? 일단 전체 기준량이 몇 명? 기준량이 되는 학생 수가 200명이고요. 제일 많은 학생이 좋아하는 거는 축구가 되겠네. 그치? 자, 그리고 농구는 몇 명이 좋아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 축구 70명, 배드민턴 50명, 피구 30명, 야구 20명이니까 나머지 학생들은 농구를 좋아하겠네. 그치? 이런 것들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 농구 몇 명이 좋아하는지. 자, 그러면 전체 학생 수에 대한 배드민턴을 좋아하는 학생 수의 비율을 물어봤어요. 전체 학생 수는 200명이고요. 배드민턴은 50명이에요. 자, 비율을 물어봤으니까 퍼센테이지로 곱하기 100을 해줘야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 25%가 되네. 자, 25%가 배드민턴을 좋아합니다. 자, 농구를 좋아하는 학생은 몇 명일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자, 얘는 70명, 50명, 30명, 20명이니까 자, 70명, 50명 다음 120명, 150명, 170명이야. 자, 170명을 200명에서 빼면 농구는 몇 명이 좋아해? 30명이 좋아하네. 자, 전체 학생 수에 대한 비율은 200분의 30 한 다음에 곱하기 100을 해야 하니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요? 자, 그렇지. 15%가 농구를 좋아하는 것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모두 이해 잘 갔나요? 자, 자료는 어떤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을까? 이렇게 비율들을 나타낸 그래프니까 원 그래프나 또는 띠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겠네. 비율 그래프로. 자, 그러면 우리 이쪽 109쪽 넘어와 볼게요. 자, 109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109쪽에서 우리 이제 여기도 그래프를 우리가 보면서 신문을 우리가 찢어진 곳을 완성해 볼 건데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하면 돼요. 근데 우리 기사문을 이제 그래프로 만들 거란 말이야. 자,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준비물 6번 가지고 여기 밑에다가 그래프로 나타내면 돼. 자, 그럼 띠 그래프로 한번 선생님이랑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뒤에 찢지 않고 그냥 여기다 그려볼게. 자, 여기가 100%야. 자, 여기가 100%예요. 자, 그러면 자, 얘를 나눠줘야겠네. 자, 선생님은 몇 칸씩 나눌까? 5칸씩. 자, 이렇게 나눴어요. 한 칸에 10%야. 자, 그리고 여기를 또 한 칸씩 나눠주면 한 칸에 몇 퍼센트가 될까? 5%가 되겠네. 자, 그럼 보자. 축구 70명이야. 70명. 몇 퍼센트? 35% 큰 거. 하나, 둘, 셋. 여기 35% 이만큼이 축구를 좋아해요. 축구를 좋아하는 학생은 35%. 다음 배드민턴 50명. 아까 몇 퍼센트였어? 25%. 하나 5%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배드민턴 몇 퍼센트? 25%. 자, 그 다음에 농구 몇 명이었어? 30명, 15%. 세 칸이네. 하나, 둘, 세 칸. 자, 여기 농구 15%. 그 다음에 피구도 15%. 하나, 둘, 세 칸. 여기, 어이구, 어이구, 여기 아니네. 요만큼이네. 피구 또 15%. 나머지 10%가 야구가 되겠네요. 자, 요렇게. 자, 여러분. 이렇게 원 그래프, 띠 그래프로 나타낼 수가 있겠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그래프도 그릴 수 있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복습을 해볼게. 전체 기준량 중요하고요. 이 기준량에 대한 비율을 우리가 구할 수 있어. 기준량 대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 그치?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 그래서 곱하기 100을 하면 백분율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 백분율로 나타낸 것들로 우리가 이렇게 비율 그래프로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야.
자, 여러분 여기까지 모두 고생했습니다. 모두 고생했어요. 자, 우리 다음 시간 전까지 여기 110쪽과 111쪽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는 거야. 알겠죠? 우리 금요일날 요거 110쪽과 111쪽 할 거니까 미리 숙제로 풀어봐도 좋고요. 그날 풀고 동영상 강의를 들어도 좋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했습니다.